일 년 전에 먹은 술도 해장될 것 같은 맛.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쏠입니다. 얼마 전에 술병도 나고 몸살에 위경련에 몸이 엄청 안 좋았었는데요. 몸이 아프니까 일도 못하겠고 뭔가 우울해지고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에 특화된 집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총 두 곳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한 곳은 해장 및 강장을 위한 집이고요. 아, 강, 아 강장이 뭐냐고요? 정력, 스태미나. 그리고 다른 한 곳은 몸보신을 위한 집입니다. 건강에 좋은 집이면 맛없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맛없는 집은 소개 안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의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칠 번 출구고요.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백팔십 도 턴이요. 다시 좌측으로. 바로 좌측입니다. 네, 직진하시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저희 섬진강 재첩이라고 써있죠? 음, 도착했습니다. 섬진강 재첩 다슬기. 이름은 그냥 섬진강입니다.
재첩이랑 다슬기는 섬진강 쪽이 유명하잖아요. 서울 사시면 꼭 섬진강까지 안 가시고 을지로만 가셔도 재첩이랑 다슬기 음식을 잘하는 곳이 있는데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작은 식당인데요. 오늘 다 해장하러 왔습니다.
정말 더 이상 깨끗할 수 있을까 싶을 만큼 깔끔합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재첩이랑 다슬기 메뉴가 전부입니다.
섬진강이고요. 저는 오늘 재첩국 먹을 겁니다. 자, 여기 앉아 좀 불편하시죠? 여기 좀 찍, 사진 좀 찍으려고요. 고맙습니다.
진짜 이 집은 모든 게 깔끔합니다. 식당 내부도 깔끔하고요. 메뉴판도 깔끔하고요. 밑반찬 담음새나 맛까지도 깔끔합니다. 겉절이 간이 센 것 말고는 모두 준수한 편이었는데요. 김치랑 단무지는 고정이고요. 다른 두 가지는 그날그날 바뀝니다. 단무지 무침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숙취가 심할 때면 가끔 찾던 집인데요. 술병이 나서 찾아간 촬영 첫째 날은 재첩 맑은국을 먹었습니다.
재첩 맑은국.
음식 이름만큼이나 정말 맑죠? 재첩이 숙취해소에 좋은 건 주당분들이면 다 아실 테고, 정력, 그러니까 스태미나에 좋은 건 이번에 알았습니다. 위키백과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고단백질이니까 스태미나에 좋을 테고 간 기능을 개선시킨다니까 딱 숙취해소 아니겠습니까? 그럼 지루한 얘기는 그만하고 맛보겠습니다.
국물 맛 좀 볼게요. 와, 섬진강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제 입엔 어떤 조미료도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딱 재첩과 부추, 청양고추 등 눈에 보이는 원재료 맛만 느껴지는 정말 깔끔한 음식 이름 그대로 재첩 맑은국이었습니다. 담백하고 깔끔한 맛.
일 년 전에 먹은 술도 해장될 것 같은 맛.
네, 맞습니다. 한 입만 먹어도 바로 해장되는 맛입니다. 청양고추 때문에 살짝 칼칼했는데요. 칼칼한데도 먹자마자 속이 편안해지는 희한한 일이. 하하하. 왜냐면 전 매운 거 칼칼한 거 먹으면 속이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집 재첩국은 칼칼한데도 속이 편안했습니다. 초록색 채소는 부추고요. 얇게 슬라이스 친 양파랑 호박도 들어있습니다. 재첩에 부추. 이건 뭐 백 퍼센트 자양강장 해장국인데요. 곱빼기 아니고 보통인데도 재첩이 꽤 들어있습니다. 재첩은 씹으면 조개 맛이 나는데요. 당연합니다. 조개니까요. 민물조개. 밥 말아서 한 그릇 후루룩 퍼먹고 나면 왠지 힘이 넘쳐나고 몸에 열기가 솟는 느낌입니다. 전날의 숙취는 어디론가 싹 사라져버리고요. 살면서 먹은 해장국의 대부분이 소나 돼지를 이용한 해장국이고 재첩국은 어쩌다 먹곤 했는데 지금 한 그릇 먹고 좋아졌다고 해장엔 재첩이지 하는 걸 보고 있으니까 저도 참 간사한 것 같습니다. 평생 해장을 해줬던 소, 돼지 해장국들에 대한 고마움도 모르고 말입니다. 뭐 암튼 정력에 좋은지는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요. 숙취 해소엔 완벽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또다시 숙취 헤매이다 다시 찾은 섬진강집.
아유, 고맙습니다.
추실 텐데 날로 저기.
아니요, 저 지금 제가 추위를 잘 안 타요.
음.
고맙습니다. 이쁘죠? 이게 여기 반찬 정말 맛있어요. 이건 멸치고요. 이건 겉절이, 이건 단무, 이건 단무지, 닭광, 이건 감자볶음. 이 집에 반찬이 굉장히 깔끔하고 맛있어요. 멸치볶음. 음, 겉절이다. 겉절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음, 진짜 맛있다. 감자볶음. 아유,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이거는 다슬기 수제비예요. 얘가 다슬기겠죠?
이날은 다슬기 수제비를 주문했습니다. 비주얼은 제천 맑은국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색깔 빼고요. 그릇이랑. 다슬기 역시 숙취해소와 자양강장에 좋은 식재료 중 하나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재첩보다 다슬기의 숙취해소가 저한테는 더 잘 맞는 느낌이었지만 제 경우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맛은요, 국물은 된장 베이스고요. 메뉴판에 있는 다슬기 된장국으로 끓인 수제비입니다. 수제비는 직접 반죽하셨어요. 백 퍼센트 수제. 먹는 내내 반죽하고 계시는 걸 제 눈으로 실시간 목격했습니다.
다슬기 수제비, 얘가 다슬기입니다. 몸에 좋은 건 다 아시죠? 뭐 간 해독에도 좋고. 국물 좀 먹어볼게요.
아, 재첩국에 비해서 다슬기 수제비는 살짝 간이 있었는데요.
어, 좋죠?
엄청 짜다는 아니었고요. 음, 살짝 간이 있네 정도였습니다.
국물.
반찬 없이 먹으면 딱 맞는 간? 제가 좀 싱겁게 먹긴 합니다. 다슬기 수제비 역시 엠에스지 맛이 전혀 없었는데요.
음.
검색해보니까 재첩이랑 다슬기는 자체적으로 감칠맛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는 된장을 넣으셨구나. 된장 베이스.
다슬기, 부추, 된장 먹는 내내 이건 건강한 음식인데?
정말 좋아요.
라는 생각이 드는 구성이었습니다.
이게 부추였고요.
재첩국대와 같은 말씀인데 숙취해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스태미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합니다.
수제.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먹고 난 후에 반응이 엄청 즉각적이었는데요. 먹기 전엔 정말 죽을 것 같았는데 먹고 나니까 바로 살아나더라고요. 촬영한다고 밥을 서비스로 주셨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호사스러운 대접이 매일 있는 건 아닙니다. 열 번 방문하면 네다섯 번은 퇴짜 맞고 기분 별로인 의심의 눈초리까지 받습니다.
밥도 주셨어요.
나이 드신 노포 주인분들 등쳐먹는 광고업자들 많잖아요. 제가 그런 광고업자들인 줄 아시더라고요. 고맙게 서비스로 주신 밥을 말으니까 다슬기 된장국 한 그릇이 새로 완성됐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된장찌개 맛. 이 집 음식들의 최고 장점은 속이 편하다는 거. 해장이 필요하신 분 가시면 좋고요. 건강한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선물 아닐까 생각됩니다. 단, 단짠단짠 그리고 조미료 감칠맛 좋아하시면 욕 나오니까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정말 담백한 집입니다.
예, 곰탕집이고요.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곰탕집입니다. 처음 방문했던 집입니다. 가려고 했던 집 못 가고 우연히 들어가게 됐습니다. 내부는 깔끔합니다. 처음 간 집인 만큼 대표 메뉴를 먹어야 할 것 같아서 곰탕을 주문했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음, 김치, 음, 깍두기, 석박지.
직접 담그셨다는 석박지와 김치 나쁘지 않습니다. 국수사리는 리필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파도 다 넣었고요. 간도 맞췄거든요. 맛을 보겠습니다.
국물은 라이트한 편이었는데요. 구천 원짜리 곰탕인데도 들어있는 고기가 제법 됩니다.
맛있다.
밥 말아서 먹는데 대추랑 인삼 잔뿌리도 몇 개 보이고요. 깨끗이 손질된 내장도 들어있고 생각보다 제대로 곰탕입니다. 처음엔 그냥 그랬는데 먹다 보니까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든 집입니다. 먹고 났는데 기분이 팍 나는 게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구천 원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